자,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드릴링 머신으로 가공하는데, 자, spot facing에 대한 거 이야기를 했다, 그죠? 그래서 가장 적절한 걸 했습니다. 그래서 뭐 보기가 일 번 암나사 내는 작업, 자, 뭐 볼트 머리부 단을 만드는 작업, 그 다음에 닿는 부분이 평평하게 자리를 만드는 작업, 접시 머리 볼트의, 볼트의 머리부를 묻는 자리를 만드는 작업, 드릴 구멍을 닫는 작업. 자, 이런 작업들이 드릴링 머신으로 한 작업들이 종류가 아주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중에 우리 그림을 보고 한번 살펴보면, 자, 문제에서 묻는 spot facing, spot facing은 뭐냐면, 자, 볼트나 머리 부-, 너트 부분 닿는 부분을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spot facing 그림 있죠, 그죠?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볼트가 너, 너트가 마-, 맞는 부분이니까 이거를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작업이 이제 spot facing이고, 자, 그 다음에 보기 일 번에 암나사를 내는 작업이 여기 있다, 그죠? 요 보시면 공구가 나사 모양을 공구를 가지고, 어, 나사, 암나사를 만듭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tapping, tapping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counter boring 있는데, counter boring은 자, 볼트 머리부가 묻히게 자리에 단을 만든다고 했으니까 counter boring, 요 boring 요거다, 그죠? 예, 여기에 보면, 음, 자, 볼트나 너트 닿는 부분에 여기 평평하게 여기 안쪽에 요, 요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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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있죠. 이게 경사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 이게, 어, counter boring. 그 다음에 카운, 자, 접시머리 볼트의 머리부를 만든, 만드는 작업, counter sinking. 자, counter sinking이 여기 있네, 그죠? 자, 요, 여기 접시머리 볼트 요게 요런 식으로 머리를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 counter sinking이고, 자, 그 다음에 구멍을 다듬는 작업 여기 있네, 그죠? 구멍을 요거 다두는 공구, reamer라고 하는데 요걸로 다듬어 줍니다. 여기 구멍을 요, 요, 요쪽이지. 여기하고 여기. 예. 자, 구멍이니까 요, 요, 여기는 아니고, 예. 옆쪽에. 자, 여기를 다듬는 작업. 그 외에 이제 드릴링은 뭐 구멍 뚫는 거고요, 그죠? 자, 그래서 요것도 지금 드릴링 머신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어, 작업 내용들이 해당이 되니까 요 내용하고 이 그림하고 같이 요 그림, 그 다음에 여기에 각각의 작업 내용, 자, 그림하고 매칭을 시켜 가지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